아, 열렸어, 씨.
샤.
아, 오비?
다시 쳐.
아,
쓰지 마. 이따가 써.
쓰자.
진짜로? 너 이제 마지막인데?
어. 아니야, 아까 안 썼어.
아니야?
멀리건 대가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참았어.
드라이버 거리가 또 안 나지.
아, 어, 이번엔 괜찮다.
오, 오비 발톱 근처 찍고 내려.
오. 아.
아,
아, 284.
탄도는 내가 약간 조절할 수 있어. 낮게
오.
탄도는 조절할 수 있는데 거리가, 아니 사이드 스핀 나?
스트레이트. 근데 사이드 스핀 너무 많아? 어.
아니 사이드 스핀 별로 없다며. 거리가 안 난다니까. 볼 스피드가 줄었다니까.
아이씨. 때려쳐.
어, 방향성 완전 좋아졌네.
식당 가지고 120 갔냐? 해남이 어디야?
야, 뒷땅. 아, 미친. 아.
좀 스윙을 더 부드럽게 해볼 생각 없는?
오케이, 채만.
3시간 반이면 가네. 해남까지. 이퀴 타고 가자. 아, 점심 사게 가자.
미쳤나 보다. 아, 씨.
어. 컨시드? 아, 여기 뭐 부드럽게. 채만. 어. 싹 넣었어?
박수 왜 치는 거야?
<laughs> 아, 너무 끝을 봤네.
차례입니다.
어.
나이스 파!
시간 6개.
저는 오른쪽으로 반컵 정도 봤어요.
이거 못 넣었어?
오.
퍼팅 이어하기 기능이 켜져 있어요. 좌측 끝부분 봤어요.
아, 씨, 엉뚱, 씨, 완전 엉뚱해.
어, 보기.
퍼터가 이상해서 들어간 것도 있으니까 뭐 퍼터가 이상해서 안 들어가는 것도 있어야지.
어. 아, 완전 확, 확 귀엽냐?
그냥 페널티네.
아,
Penalty area.
나 칠까?
아, 나보다 사이드 스핀이 없어서. 아, 페어웨이까지.
아, 벽치기.
역시.
어.
Fairway가 좋을 수밖에 없네요.
원기. <laughs> 자, 갤러리들 신났어.
어, 뭐야, 이글이야? 아우, 완전 세지. 설마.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죽었는데?
아,
아씨.
Penalty area.
아씨. 큰일 났네, 씨.
기가 막히게 쳤다.
이때 역시.
아, 맞고!
OB.
왜?
어.
좀 에러가 많아. 열리게 인식돼서 그냥 이렇게 가는 게. 내가 저번에 치는데 우드를 진짜 잘 쳤단 말이야. 볼스피드도 많이 나오고 똑바로 갔어.
음.
못 치게 만들어주나?
아.
하게. 저는 풍력 먹은 게 이게 잘못하면 얘도 그러네. 아, 얘도 그러네. 나왔어! 뭐야, 채 더 줬다고, 뭐야, 채 더 줬다고 쫄아가지고 살려주는 거, 아우.
야, 뭐야.
안 잡겠다더니 또 다시 꺼내서 또 잡았네.
Rough.
야, 더 가야 돼.
Rough.
우리.
우리도 그거 있어. 그 코파일럿 이게 돼 있어가지고 회의하면은 그냥 그 화상회의하면은 회의 결과가 딱 뜨더라고.
음. 오.
나 ChatGPT가 아니라 뿐일 수도 있지.
아유, 커. 야, 미쳤.
필드 good shot.
이제 나오네. 후반에 역시 집중력의 한계가 다다랐네.
Good shot?
짧다. 망했네. 쿼드러플 보기 망했네.
야, 약했어? 넣어야 되는데.
아, nice, nice.
아, 트.
쉐!
아.
좌측으로 한 클럽 정도 받습니다.
롱기까지. 42,000원. 아.
Nice par.
아.
아, 진짜.
8에 2, 38에 38에 24에 29,000원?
아이씨.
아씨.
씨발이 풀려가지고.
150. 뒷바람까지. 아, nice on.
넘어갔어? 아. 야, 이건 빠진 거 같은데.
아.
또 페널티야.
이건 빠진 거 같아.
러프야. 아니네.
Penalty area.
아.
쓸 거야?
볼 스피드가 44가 나오게 쳤는데, 씨.
쓸래. 쓸래, 쓸래.
마지막 멀리건
왜 쓰냐 이거를, 바보야. 아, 이것도 안 좋은데.
좀 깎였는데.
벙커 아니면 페널티인데 이것도. 이것 봐, 페널티 이것 봐.
아.
내가 말했잖아. 이 감정을 이성이 이겨야 돼, 골프는.
우리가 시작됐어.
잘 쳤다. 이건 뭐 good shot이지. 우리 중에 최고 good shot 아닌가 이거. 벙커 쪽? 온그린?
왜 불안하게 보여줘.
아씨, near, near, near. 아, near, near, near.
온그린인데.
공은 가리고.
단풍, 야. 라이딩 갈 필요가 없어. 단풍이야.
그럼 더 능글능글했으면 정말 재밌었을 텐데.
어우, 또 깠다. 아, 미쳤다.
<laughs> 아줌마들 다들 다 갖고 놀면서 그 30대 중반 아줌마 다 갖고 놀면서.
씨, 왜 이러냐.
아.
Bunker.
<laughs>
보다 더 치밀하고
Nice out이에요.
내기를 봐. 와, 역시 내기에 최적화돼 있어.
들어갔다. 와.
더블.
Concede 대단한, 대단한.
아.
걱정할 필요가 없어.
역시 연예인과 럭지 걱정한 게 아니라 들어 들어 들어.
타수차도 안 나잖아.
야, 씨.
아,
와.
아, 씨.
없어.
야.
똑바로. 짧아? 아, 똑바로 못 쳤어.
아, 0.4.
깔끔하게
아,
이어.
마무리하셨네요. 우측으로 한 컵 받습니다.
그래서 나도 핸디가 나도 한 10은 넘어야 돼.
Concede bogey.
아우, 또 손이네. 아, 뻔해.
보기.
노메타 때렸는데 왜 안 들어가지?
8개?
끊겼냐?
문제 없어.
오너.
튀었어. 그렇지? 아이고, 씨.
<laughs> 그치.
아씨, 뒤졌다.
왜? 어? 페어웨이 아니야?
열렸어, 열렸어, 열렸어.
뭐야?
왜?
Rough.
맛도 괜찮아.
아, 핀 위치가 랜덤이면 제일 어려운 곳에다 경사면에다 꽂아놓는 게 많아가지고 진짜 어려워.
아, 너무 어렵네.
Fairway. 턱이 높았어요.
아.
아, 탄도. 아, 나이스.
Rough.
안전하게 그린 가운데 공략.
5.6도. 보기 플레이어들이 하는 거지. 오, 방향.
아, 짧아.
아, 짧았어?
왜 일로 가냐?
벙커. 깨운. 야, 50도를 띄워서.
어, 쉣.
Concede par.
와, nice.
아.
깔끔하게 마무리하셨네요.
Nice 파. 어렵게 파했다, 진짜.
아, 열받고 진짜 돈을 아예 못 버는 구조래.
진짜 나쁜 놈도 있지, 거기서.
세. 아니네. 약하네.
Concede par.
1년 매출 평균 한 3억 정도 나오더라고, 골프존 파크 기준으로. 그러니까 안 남지. 1년에 프로야. 이게 2,000원씩 게임당 2,000원씩 나가는 거 돈 내고,
Concede double bogey.
인건비 내고 집세 내고 하면은 30%밖에 안 나와. 근데 그거에서 원금 회수를 해야 되고 마다 기계를 바꾸니까 6년에 한 번, 6년 정도를 해야.
왼손 재태빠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이번 홀은
에이. 이게 좀 밸런스만 무너지지 거리가 더 나는 것도 아니고 세게 치면 아무 의미 없어.
뭐라?
처음이라 그지. 어쩔 수 없어. 이게 뭐 얘들이 착각할 이유가 없지 뭐.
설마.
설마야.
어우.
또 옮기네.
그 혼자 쏙닥쏙닥 많이 나요.
아, 혼자 롱기.
<coughs> 롱기맨, 롱기 싹쓸이.
씨.
아.
용김에.
오, 오, 잘 쳤어.
잘 쳤어.
59를 탄도가 나서 그런가?
어우. 야, 페이스 뭔지 모르고 그냥 휘둘렀네.
그럼 이제 딴 생각이 막 들겠지?
7. 이랑? 뭐 그렇지 그래도. 어? 또 열렸어.
뒤졌다. 뒤졌다.
아.
확실하게. 오, 나온까지.
어, 나는.
나온 들어갈 뻔했어.
약간 열려.
마지막 멀리건.
바로.
대가리.
샤프트 휘어가지고.
대가리 깠어!
느낌 쳐야 되는데. 이런 거리는 나갔지 그래도.
너무 많이 났다 이거.
그러니까 내 채 거리가 간 거지.
어.
채를 한컷 한컷 긴 거 잡았거든.
아.
잘 쳤어, 잘 쳤어. 한 4m 붙겠네.
야, 뭐, 몇 타수까지 이제 알아.
계속 줄였는데도 25분 했대.
오. 심상치 않은데?
좋아, 좋아.
아.
더 신기해.
티를 안 내, 진짜. 돈 없는 사람들이 있는 척 오히려.
야, 타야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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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야 돼.
타야지!
내리막 완화하세요.
그날
니네는 뭐 그 취미반 하는 애들끼리 무슨 샵이 있는 거야? 아니면 그 안에서 아카데미
거기 갔는데 다른 팀들은 다 그 대표팀 하다가 나온 애들이 많았어.
선수 애들이야?
그래서 어우.
아, 핀을 이런 데 꽂아놨어.
Concede double bogey.
아, 핀을 이런 데 꽂.
아, 아깝다.
Concede
잘해.
아,
마무리하셨네요.
잘해.
전혀.
소리 톤에 기쁨이 좀 섞여 있어.
왼쪽으로 공 하나 정도 봤어요.
어? 완전한 부정이 아니라 긍정이 아주 섞여 있어 지금. 나는 퍼팅 되게 어려워.
Nice birdie.
이 긴장된 퍼팅
15,000 파는 15,000원 판단 건가?
오루.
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이번 홀은 379m 거리에
야, 야,
가볍게.
Good shot.
아유, 헛방이다, 헛방.
나 빼, 나 빼.
아, 끝에 맞았어, 씨.
코스 따라, 코스 따라.
끝에 맞았어. 아.
쉣.
어우, 신광 잘 치네. 그러네. 역시 후반. 오, 거의 뭐 둘이 똑같아.
어, 쉣.
얘도 3년 잘 먹고 잘 살았네.
투잡이는 뽑았나?
못 뽑은 것 같은데?
어?
더 뽑지 않았을까?
나이스.
하나도 안 걸렸네? 드로우가?
오, 나이스.
아, 드로우가 하나도 안 걸렸네? 괜히 엄청 돌렸네?
아.
둘의 볼 스피드가 똑같이 나온 것 같다.
역시 내 롤모델, 내, 어?
아, 라이벌. 거기 봐. 볼 스피드가 똑같으니까 남은 거리도 거의 비슷하게.
내 롤모델.
늘 앞서가는 건 럭신이었지. 시티폼부터 시작해.
야, 씨. 이것도 열려.
야, 장타자.
열렸어? 오, 이쪽에도? 뭐 제트스키 뭐 이런 거 얘기하는 거야?
아, 요트나 뭐 그런 제트스키나. 이건 너무 한정적이잖아, 할 수 있는 곳이. 그냥 외국 필드 싸다는 느낌으로 우리 스크린 치는 거지 뭐.
응.
아, 짧어? 아.
Concede par.
Nice 파예요.
역시 concede 파.
수고하셨습니다.
뭔가 엄청 막 아쉽고 못한 것 같은데 파야.
그런 샷이 전혀 아닌데.
원래 과거가 아름다운 것처럼 이렇게 미화되는 거야. 지금 보면 뭐 큰 차이 없는데.
들어가자. 아이씨.
기능이 켜져 있어요.
어, 나이스 파.
깔끔하게 마무리하셨네요.
숏퍼팅이야 뭐. 그냥 뭐.
좌측으로 한 컵 받습니다.
Nice par.
어, 또 비겼어.
수고하셨습니다.
방금도 1.2도보다 훨씬 많이 봤는데 1.2도 나왔어. 와, 진짜. 이걸 딱 174에.
아,
와, 야, 뭐야?
오!
어우, 야.
이렇게 훅을 많이 낼 수가 있다고?
Rough.
갑자기 좀 스크린 쳐야 될 것 같아. 스크린 너무, 너무 감이 없다.
벙커야?
역시 올렸어.
Bunker.
아!
아씨, 열나 잘 쳐.
아, 넘겼어!
야, 볼스피드가.
Ready.
야, 열나.
어우.
Nice out.
기가 막히게 쳤다?
아, 나도 엄청 뛰어서 쳐볼까?
Ready.
와우.
야, 56도.
와.
오, 야, 라이트 태워서 혼자 concede.
이래도? 와, 이래도 안 되는구나.
<laughs> 야, 55보다 약간.
<laughs> 이래도 안 되는구나.
너랑 치면 늘 이렇게 치잖아. 야, 너도 혼자서 네가 세트 해놓고 쳐.
나이스 파.
스크린 다 빠졌어. 다 나가나 다 빠지.
Nice par.
아,
Nice par. 깔끔하게 마무리하셨네요.
0.8이 다 쳤는데도 또.
센서가 0.8도 꽂혀져 있나 보네.
똑바로 보고 치시면 됩니다.
응?
Bogey.
일단 너는 좀 치니까 후반은 좀 돌아오는데 그래도 아, 감이 없어.
어우, 아, <laughs> 진짜 죽었어?
뭔 생각, 뭔
그냥 왜?
어,
생각하고 친 거야?
Fairway.
야, 난 되게 잘 쳤는데 너보다 볼 스피드 안 나오네.
어,
뒷땅도 안 냈는데.
어, 한참 좋은 데가 있어.
어우.
Fairway.
75, 78까지 올리면 벌써 20 차이 나는 거면?
어우, 야. 야, 왜 이렇게 보여줘?
올라왔어?
Bunker.
야, 앵글이 보이래?
웃기다.
아, 씨.
야, 큰 거야?
Rough.
쉣!
이번에 괜찮았어.
아, 땡겼다.
온.
Apron.
땡겨버렸어.
오, good shot.
Apron. 너무 못 올렸어?
씨발, 부러진 줄 알았네. <laughs> 역시.
너무 못 올렸어?
Apron.
국민이냐?
아, 내 말 듣고 엄청 줄여서 쳤는데, 그치? 그래도 많이 남지.
띄우는 거에 띄웠어야 되는 거네? 야, 씨, 어디까지 가냐?
응. 약해. 너무 약해. 20도 안 때린 것 같아.
야, 씨.
20 가게.
여기.
아,
Concede double bogey.
아, 왜 이렇게 약?
뭐야? 미쳤네.
아,
캐리를 딱 맞추겠지.
아씨.
기가 막히게 쳤다.
아,
야, 기가 막히게 쳤다. 기가 막히게 쳤어.
듣고 싶었는데.
17이었나? 10.
받습니다.
나이스! 어이, 파!
어, 오, 오너, 오너.
역시.
파 오너. 오, 슈머 오너 많이 하네.
오늘 많이 하네.
원콜.
오늘 많이 하네.
애들 막 휘바람 불고 막 난리 났다. Good shot.
오, 마지막.
Fairway.
쉬야 있어. 와.
어우.
어.
어우.
어떻게 이렇게 뻥을 쉽게, 어떻게 이렇게 뻥을 쉽게 치지?
내가 1,000원짜리까지는 정확히 몰랐지.
역시 핑계도 그럴듯해.
<laughs>
뭐해? 아, 뭐 하나에 빠지면 안 돼. 아, 역시 로테이션이 아니었어.
아.
아.
왜 54m 남았는데 어떻게 봐?
마지막 멀리건
아, 역시 알뜰맨.
오.
아,
좀 오비인데. 좀 오비인데.
야.
에이씨.
OB.
이것 때문에 골프존 그 하는 애들 NX는 LL이다.
여유가 없습니다.
얘 우측으로 터지는 샷들이 잘 나오게 돼 있어가지고 얘가 약간 아, 야, 애매한데.
Nice shot이에요.
깎였어?
애매한데 괜찮겠지? 오, 야, 씨, 이걸
오.
나왔어?
5m에 붙였어.
오, 손맛이었는데?
그린 뒤편이 해저드라서 위험할 수 있. Nice.
아, 뭐 치자마자 나이스래. 어,
아, 씨.
너무 잘 붙였어, 씨. 아, 어우, 맞고 씨.
넣었다.
예!
옥샤. 옥샤.
어,
저는 오른쪽으로 한 컵 반 받습니다.
네요, 씨.
오르막 보고 치세요.
아,
샤.
이 긴장감 성공하시군요.
어.
어!
Triple bogey.